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두발 자전거 배우기 지원이와 병광이 4권 시리즈를 읽어주겠습니다. 그림 고대영, 여기는 그림 기염지하고 써있는데요. 얘가 지금 여기 다 써있지만 여기 이제 바퀴 안 맞는 거죠. 지금 얘가 이거 두 개 다른 거 해서 이렇게 하고 있어요. 자, 넘겨드릴게요. 하나, 둘, 셋, 고고! 준비, 땅! 병광이야 찬영이는 자전거 경주합니다. 아파트 단지 한 바퀴 돌아오는 시합입니다. 병광이와 찬영이는 앞서거나 뒤서것이 다입니다. 오, 지금 배 타고 있거든요. 띠우리 결승전. 드디어 앞서가던 사람을 제치고 먼저 결승 통과합니다. 야, 이겼다. 이번에도 아슬아슬하게 병광이가 이겼습니다. 병광이 단지 안에서 네 바퀴 자전거 타기 챔피언입니다. 한 번 더 해. 사영이가 병광이가 말했어요. 싫어, 이제 그냥 탈 거야. 그럼 기내치기 시합하자. 누가 더 높이 올리니? 도안이는 그냥 타러 갔습니다. 진짜 않으려고 힘차게 바로 걸린다. 누가 더 높이 올라갔는지 알 수 없습니다. 되게 승패 가릴 수 없습니다. 납작이면서 라이벌이었습니다. 얘가 더 높이 하고 있고 얘가 이렇게 하고 있네. 얘가 이렇게 싸움을 하고 있네. 얘는 약간 시합을 하고 있고. 얘네가 이렇게 여기 있자. 얘는 이렇게. 며칠 뒤 병광이가 노여져서 그네 타고 있었습니다. 병광아, 자전거 타자. 사영이 말에 병광이 얼른 자전거 끌고 나왔습니다. 둘이는 함께 자전거 타고 아파트 단지 안에 듭니다. 그런데 오늘따라 사영이 자전거가 아주 빠릅니다. 병광이는 매달 열심히 받아보지만 사영이 따라갈 수가 없습니다. DOD 퀸입니다. 따라갈 수 없다니 진짜 병광이 힘이 많이 있지만 이거 그거 자전거 바꿨어요. 보여드릴게요. 하나, 둘, 셋.
띠오디 단지 한 바퀴 돌고 나서 사영이가 망쳤습니다. 여기 쫙 가서 멈춘다. 승아, 너 오늘따라 왜 그렇게 나 보조 바꾸기 뗐다. 이후에 아빠는 연습하고 이제 두 번 자전거 탔다. 이거 장합니다. 엄마 사영이 자전거 보조 바퀴가 없습니다. 아, 이제 보조 바퀴 없고 이제 연습을 했나봐요. 쟤 너무 비싸 보이네. 이 우리 사건 났네. 병광이는 갑자기 자전거가 쉬워졌습니다. 산우나 우리 자전거 그만 타고 그네 타자. 그네 뛰기 사영이보다 참 자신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병광이 싫다면서 자전거 타고 가버렸습니다. 혼자 그네 탑니다. 힘껏 발판 공유 하늘 높이 올라갑니다. 사영이 같이 타면 서로 누가 잘하는지 내가 할 텐데 혼자 타려니 시출이 납니다. 병광이는 그네에서 내려 물 전랑을 합니다. 이번에는 병광아 뭐하니? 그래서 학교에서 돌아온 지환이와 병광이 보였습니다. 지환이는 보재 병광이 좋은 생각 났습니다. 누나 자전거 한번 타자. 병광이는 기어이 지환이 자전거 끌고 나왔습니다. 야, 발도 안 닿잖아. 위험해서 안 돼. 지환이는 마여도 병광이는 이렇게들 자전거 탔습니다. 병광이 화자 옆으로 갔습니다. 하면 제자 나온 날 잡아 죽임 하는데 병광이 화자 위에 들고 자전거로 안았습니다. 자, 이제 나 지환이 자전거 뒤에 손을 매자 삐뚤거리며 자전거 위에 쓰러져 버렸습니다. 허리한테 닿지 않아서 지환 병광이 일으켜 세워 집에 돌아갑니다. 우와, 맞아서 이렇게 됐네요. 아, 이게 연습하고 있나요? 그 다음에는 병광이가 이제는 그날 저녁 병광이 퇴근하신 아빠 맞아 보조바퀴 떼어 다니고 좋아했습니다. 위험해. 넘어지면 어쩌라고. 키가 좀 더 작으면 해줄게.
타영이도 아빠 보조바퀴 떼어줬어요. 나도 해주세요. 니네 키가 크니까 넘어질 여유가 없잖아. 심요일째 병원에 보고 아빠가 다시 말하십니다. 좋아, 그럼 토요일에 아빠가 일찍 들어와서 해줄게. 대신 아빠 연습하고 타자. 아빠가 약속을 한 뒤에는 병원 표정 밝아졌습니다. 내가 이렇게 많은데 얘가 이렇게 많고 근데 얘가 가봤는데 얘가 여기다가 놔서 이렇게 기다리던 토요일이 됐습니다. 아빠, 빨리 보조바퀴 떼어 나가요. 아빠는 집에 들어서자마자 들어왔던 중입니다. 그래, 좀 기다려야 아빠 옷도 갈아입어야 하고 연찬도 챙겨야지. 이 아빠 한 게 아빠들 안마 챙겨 나갔습니다. 아빠는 연차 이용한 뉴스하게 보조바퀴 떼어냈습니다. 자, 이제 됐다. 한번 올라타봐라. 아빠가 자전거를 잡아주자. 올라탔어요. 아빠, 살살 놔주세요. 안 돼, 여기는 위험하니까 높은 곳에 가서 배우자가 말씀하셨습니다. 병광이 싣고 자전거 차를 싣고 집으로 갔어요. 한강다리 건너 유시선비도 있는 한강 둔치로 갔습니다. 오, 얘야 완전 빠른 자전거 봤는데요. 잔디밭에서 넘어져도 괜찮으니까 거기 가서 하자. 아빠가 병원에 자전거 끌고 잔디밭을 갔습니다. 자, 이제 논다. 아빠 손을 놓자 자전거가 2피트 저이 피트 하더니 그만 옆으로 쓰러집니다. 병원이는 얼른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아빠가 다가갔습니다. 다시 한번 해요. 이번엔 꼭 할 수 있어요. 병원이 또 쓰러졌어요. 그 몇 번 쓰러지다 지쳐서 주저앉았습니다. 좀 쉬었다 할까? 아니에요. 한 번 더 해보여요. 시체가 일어나자 아빠 다시 자전거 잡아주셨습니다. 자, 달리자. 손을 놓고 열심히 뛰어오십니다. 병원에 앞만 보고 달립니다. 엄마는 다행일까요? 이제 돌아가는데. 핸들 브레이크에 겁이 납니다. 브레이크 잡으면 한쪽 발로 땅을 들고 났습니다.
가자. 자, 일단 한번 더 해보자. 종을 힘차게 매듭 잡아 손을 놓습니다. 그저 또 뭐야고 손을 놓고 소리친다. 끝까지 조용. 이번 핸들 조입니다. 바바바바바바바바바. 2북에서 만나요.